오늘은 식목일입니다. 나무 심는 행사가 예년에 비핸 못하지만 경남에선 재일동포들이 40년 동안 변함없이 고향을 찾아 식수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으며 함께 애향심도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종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합천 초계역사공원에 오전부터 나무 심기가 한창입니다. 경남에서 태어난 재일동포들이 식목일을 맞아 나무를 심기 위해 고향에 온 겁니다. 정성들여 심은 나무에 물을 주고 나무가 잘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도 가져봅니다.
이제 3년 되고 5년 되고 크면은 또 와가지고 이걸 봐야지. 합천이 이제 올 기라 또 여기를.
경남을 찾은 재일동포들이 이번에 심은 나무는 소나무와 진달래 등 16종의 만여 그루. 이런 식으로 식목일만 되면 고향에 나무를 심어 현재 28만여 그루가 경남 곳곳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커서 앞으로도 우리들이 와도 살아갖고 있는가 그거로 생각하면서 지금 나무를 심었습니다.
재일동포들의 고향 나무 심기 행사는 이제 2세, 3세로 이어져 경남만이 갖는 유일한 전통이 됐습니다.
이 나무가 잘 자라서 후세들에게 역사적인 공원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참 임진왜란 당시에 그 나라 사랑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 때문에.
식목일의 의미가 점점 무뎌져가는 요즘이지만 40여 년 재일동포들의 변함없는 고향사랑 나무 심기는 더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흙을 이렇게 담아서.
MBC 뉴스 지종관입니다.